안녕하세요. 김활란의 꿀템 꿀팁. 오늘의 꿀템은 화장대를 바꿔라입니다. 여러분들 화장대 위에 정말 너저분하게 널려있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오래된 제품들, 그런 제품들이 계속 널려 있잖아요. 메이크업 하는데 집중도 안 되고 위생, 청결 이런 정리를 통해서 메이크업도 빠르게, 쉽게, 그리고 깨끗한 환경이 조성되거든요. 특히 정말 개인 위생이 철저하게 관리돼야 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의 화장대도 한번 싹 바꿔보심으로써 산뜻한 기분으로 메이크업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같이 보러 가실게요. 고고싱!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화장대 그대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습기에 굉장히 취약하잖아요. 크게 받았을 때 이런 뽁뽁이들 오잖아요. 끝부분에 티슈를 조금 더 대주세요. 이렇게 접으셔도 되고 음, 돈이 안 들거든요. 여러분들 화장대도 이거보다 더 하시죠? 막 널려있고 필요할 때만 막 뽑아갖고 막 쓰시잖아요. 그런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준비한 첫 번째 메이크업 소형 출장 박스. 이렇게 생겼어요. 사실 저희는 출장 다니고 이럴 때 굉장히 많이 쓰는 제품인데 많은 분들이 이거 어디서 샀어? 이거 너무 신기하다, 너무 편해 보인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어서 큰 칸은 여러분들 이 안에서 보니까 베이스 제품이 제일 많아요. 여기에다가. 그리고 뭐 나는 다른 애들보다 립스틱이 많다 그러면 칸을 이렇게 나누셔서 립스틱, 그리고 조금 오래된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 그러면 걔는 또 요 한 칸에다 다 몰아서 빨리 쓸 수 있게, 그리고 너무 오래된 애들은 쓰기 전에 한번 생각할 수 있게 그렇게 구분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립 컬러가 그래도 한 뭐 열 개 이상? 스무 개? 뭐 이렇게 있는데 일일이 다 열어보면서 잘 쓰는 컬러들은 기억을 하긴 하지만 어, 그렇지 못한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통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놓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꼽아놨을 때 굳이 열어보지 않더라도 색깔을 쉽게 어, 픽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열어보시면 브러쉬, 펜슬 꼽을 수 있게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들고선 출장 갈 때 이렇게 어, 여행을 간다 그러면 그냥 화장대 그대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화장대가 너무 좁다, 화장대가 별로 없다, 책상 위에다가 쓴다 그러면 화장할 때 메이크업 하실 때 살짝 올려놓으셨다가 끝나시고서는 밑에다가 그냥 그대로 세워놓으시면 공간 활용도 굉장히 잘 하실 수 있어요. 이 메이크업 제품들은 습기에 굉장히 취약하잖아요. 곰팡이, 세균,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쉽게들 접하실 수 있는데 그거를 이 박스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습기 제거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 집에 종이 박스들 굉장히 많지 않으세요? 사이즈별로 있으실 텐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정리 꿀템은 종이 박스예요. 저도 집에 있는 박스들을 찾아봤더니 사이즈별로 정말 <laughs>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사이즈들이 다른 박스들을 많이 많이 준비해 주세요. 아, 그리고 박스 크기 대비 어, 어떤 것들을 어떻게 넣으면 좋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 큰 사이즈 대비 메이크업 순서대로 좀 담아보시면 일단은 러프하게 좀 담으시고 그 다음에 남는 애들을 그 박스 대비 아, 이 군에다 넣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이나 병 제품을 할 때는 우리가 뭐 택배 받았을 때 이런 뽁뽁이들 오잖아요. 뽁뽁이를 박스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래서 충격에 완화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이 있는 아이들은 티슈로 이렇게 좀 마감해 주시고 펜슬을 넣으시는 그런 박스는 앞부분에 티슈를 조금 더 대주세요. 그래서 펜슬을 넣었을 때 펜슬들이 뚜껑이 열리거나 뚜껑이 없거나 그런 아이들은 박스에 막 묻을 수 있거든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티슈를 살짝 대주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쓰시다가 어? 내가 얘를 언제 개봉했지? 깜빡깜빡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기초 제품 같은 경우는 사자마자 바로 이런 식으로 내가 개봉했다. 그러면 언제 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아, 언제까지 쓰면 되겠다. 그거를 짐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다가 살짝 적어 놓으시는 것도 좋은 꿀팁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고선 막 찾아봤더니 또 집에 큰 박스가 있으면 이 큰 박스에다가 이 소박스를 다 넣어서 한꺼번에 그냥 하나로 정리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액세서리도 이렇게 박스를 활용해서 목걸이, 반지, 팔찌 이런 식으로 박스, 박스, 박스가 있어갖고 쉽게 쓸 수 있게 박스로 정리해놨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집에 파우치들도 많이 갖고 계시죠? 세 번째 정리 꿀템은 파우치를 활용하라예요. 제가 갖고 온 파우치, 일단 큰 파우치 하나를 찾았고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들을 세네 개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물망으로 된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넣으실 때 병 제품들 넣으셨을 때 안전하게 넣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컬러감이 보여서 바로 그냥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때, 그럴 때 굉장히 좋은 파우치로 활용할 수 있어요. 조그만 요런 천 파우치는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립스틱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빼곡히 꽉 채우고선 이런 식으로 주머니에다 넣고선 세우셔갖고 꽉 눌러서 고정시켜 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리고 얘를 요 안에다 쏙 넣고선 쿠션, 뭐 파우더, 이렇게 좀 부피가 큰 아이들, 블러셔 이런 아이들을 여기에다가 같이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큰 파우치에는 그 외에 기초 제품들, 큼지막한 아이들을 같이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하나로 마무리가 될 수 있게끔. 브러쉬하고 펜슬통은 좀 따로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파우치 안에 브러쉬를 같이 넣거나 그러면 브러쉬가 손상되고 막 구겨지고 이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좋은 브러쉬 케이스를 제가 갖고 왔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쓰실 때 이렇게 접으셔도 되고, 얘도 파우치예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필요한 아이들을 집어넣고 브러쉬는 이렇게 꼽아서 쓰시고선 얘를 접어서 다시 큰 파우치에다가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메이크업을 하신 다음에 요거 그대로 잠그셔서 가방에다가 넣고 얘를 파우치처럼 들고 다니셔도 돼요. 어, 과연 제가 말한, 김활란이 말한 이 정리 꿀템 중 세 개 중에 뭐가 최선일까? 사실 기호에 따라 준비 상태에 따라서 다른데 가성비로 선택을 해야 한다 그러면 집에 있는 거 활용할 수 있는 종이박스나 파우치는 돈이 안 들거든요. 약간의 투자를 하더라도 출장 가거나 여행 갈 때 그것만 쏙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메이크업 소형 출장 박스 또 강추하게 됩니다. 어, 종이 박스 같은 경우는 각 잡아서 <laughs> 칼같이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깨끗하게 품목별로, 이런 분들에게는 종이 박스 추천해드려요. 자리 차지하는 거 너무 싫어. 그냥 쓱 파우치 챙겨갖고 가져가고 싶어. 아주 신속하게 편리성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파우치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정리 꿀템으로 제가 어, 자주 활용하는 화장품 냉장고들. 냉장고, 음식물 넣는 냉장고에 넣으면 온도가 너무 차가워져서 그랬다가 꺼내놓고 온도가 왔다 갔다 하면 제품이 더 변질될 수 있는 위험도가 높거든요. 필요에 의해서 사이즈별로 한번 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기초 화장품 그리고 마스크팩 이런 아이들을 넣으셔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서 쓰시는 걸로 아주 좋은 꿀템입니다.